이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북이 나왔는데 이거는 제가 해드리는 이유가 서울대학교 가는 학생들 잘 보세요가 아니에요. 1.0 아이가 서울대학교를 떨어진다라는 게 생활기록부 안에 이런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냥 공부만 한 거죠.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 8시 라이브 정규방송 준비한 대학교가 있는데요. 바로 서울대학교입니다. 아, 우리 아이는 서울대학교를 못 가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학생부 종합전형 이렇게 아이들을 선발하는 보편적인 부분을 조금 집중적으로 해드릴 테니까 네, 잘 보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은데, 또 하나 생활기록부를 지금부터 좀 만들어 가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이제 저희가 이런 종합 가이드북을 분석하는 건데, 이런 활동을 하면 좋습니다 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활동이 문장으로서 생활기록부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오늘 방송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서울대학교가 학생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인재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교과 충실하시고요. 학업 역량 우수해야 되고요. 당연한 거잖아. 그리고 뭐 학교 생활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글로벌 리더로서 교육적, 사회적, 문화적 배경, 사회적 약자 도와주세요. 아, 다 필요 없습니다. 대학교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할 때 인재상 같은 거 하잖아요. 필요 없어요. 이거 다 못 맞춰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읽어보면 다 그냥 좋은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볼 필요 없습니다. 이 부분은 볼 필요 없고요. 지금부터 우리 아이한테 잘 맞는, 우리 학생한테 잘 맞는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 계획 잡으면서 가면 되는데 이 부분은 좀 봤으면 좋겠더라고요. 학생들의 가능성을 보고 싶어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량적인 부분이 아닌 정성, 정형화된 공식이나 기계적인 수치 이런 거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학생이 속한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을 본대요. 그러니까 일반고나 뭐 특목고 이런 환경도 다 보는 거고, 학업에 대한 어떤 동기, 의지, 열정, 노력 이런 걸 본다는데 이렇게 말하면 되게 추상적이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야? 이걸 해석해서 어떤 것들이 이런 평가인지를 알려드릴 거고요. 학업 역량을 중심으로 좀 볼게요. 결국은 대학교는 공부 잘하는 아이들 뽑는 거예요. 뭔가 비교과 활동이나 생활기록부 갖고 성적을 뒤집는다? 생각보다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업 역량을 중심으로 볼 건데, 대학교는 학업뿐만 아니라 그 학업을 어떻게 하기 위한 노력이나 이런 열정, 적극성, 도전정신 이런 걸 중요시한대요. 그러면 이 도전정신이 무엇이며 저 발전 가능성이 뭐냐는 거죠. 그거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우리 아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방향성을 좀 함께 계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학업 역량이라는 부분을 올려줬는데, 아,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는데 좀 단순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학생이 제출한 서류를 가지고 이제 보는데 학업에 대한 태도나 어떤 이런 학업 외 소양들, 그리고 학업 역량, 이 학업 역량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당연히 성적 다 반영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선발을 할 때 뭐 세부 능력이나 교과 학습, 창제 활동 이런 부분들, 행동 특성 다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성적 평가를 생활기록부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통해서 학업에 대한 부분을 보니까 단순 내신 등급만 가지고 보는 건 아닌데, 자, 평가 기준을 잘 보셔야 돼요. 결국은 생활기록부를 만들 때는 대학교가 어떤 평가를 하는지 알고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이게 서울대학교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아니라니까요. 모든 대학교가 다 이렇게 해요. 다 비슷하게 하거든요. 약간의 문장의 차이가 있는 거지 학생을 바라보는 눈은 다 똑같습니다. 자, 보면 교과 및 학업활동에서 우수한 학업 역량, 성적 잘 나왔냐고. 그리고 단순 암기 수준 이상, 이게 뭐냐면 학업에서 가장 기본이 암기잖아요. 그 암기한 거를 어떻게 학습하고 활용했냐고. 그러면 여기 보시면 단기 암기 수준 이상의 깊이 있는 이해를 한 지식을 갖추었습니까? 쉽게 말해서 생활기록부 안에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배운 것을 토대로 동아리나 진로나 수행평가를 통해서 한 단계 더 발전된 모습들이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조금 더 알아듣기 쉬우시죠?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겠다고요. 이해 가시죠? 의미 있는 학습 경험, 요거 두 개가 같은 라인이에요. 요 이해를 통해서 의미 있는 활동으로서 발전시켰겠죠. 자신의 성취를 점검하고 더 필요한 건 없는지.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요. 단순 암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메타적 이론 지식이 있는데 그거를 조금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아까 본다 그랬잖아요. 자신이 성취한 게 있어요. 그거를 점검하고자 조금 더 필요한 연구는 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습득한 지식을 활용했니? 그래서 그 노력을 통해서 너가 얼마나 발전된 결과가 나왔어? 이해하기 좀 쉬우시죠? 이렇게 평가하겠다라는 게 서울대학교예요. 자, 교과 성적을 볼 때 서울대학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학업 역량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교과 성적은 되게 중요해요. 다양한 자료 중에 하나인데 중요합니다. 그런데 얘네 보니까 교과 성취도를 파악할 때요, 수치화된 기계적으로 반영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단순하게 여기 나와 있는 등급만을 가지고 선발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시면 전 교과목의 3년의 성취도를 정성적 평가를 한대요. 그러니까 성적의 변화 추이도 보겠다는 거고, 수행평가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학업에 대한 부분을 얼마나 발전시키기 위한 연구나 자료조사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 이런 것도 같이 보겠다라는 거라서 요즘 대학교가 뭘 좀 중요시 보기 시작했냐면 세부 능력 특기사항 부분을 좀 많이 봅니다. 그리고 여기 좀 별표 칠게요. 대학교는 아이들을 선발할 때 수강자 수, 원점수, 평균, 편차, 학년별 성적의 변화 이 부분도 중요하대요. 자, 그런데 성적 변화에 대한 부분을 보겠다라 그래요. 그러면 보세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아이가 있는데 A라는 애와 B라는 애가 1학년 때 2.0 받은 아이가 1학년 때 1.4 됐다가 3학년 때 1.0이 되면 뽑고자 하는 시점이 3학년이기 때문에 3학년 때 저 1.0이 현재 뽑고자 하는 아이의 기준인 거예요. 그러면 1학년 때 2등급 받았던 점수를 조금 만회시키면서 얘는 1학년 때 문제가 있었지만 성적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하는 능력을 보여줬다라 그래서 이걸 아까 발전 가능성 본다라 그랬잖아요. 이게 학업 역량에 따른 발전 가능성이에요. 대학 와서도 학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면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이 있을 거야, 쟤는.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런데 만약 1학년 때 1.0이었던 애가 2학년 때 1.5가 되더니 3학년 때 2.0이 됐다라면 성적이 이렇게 내려간 거잖아요. 이런 아이는 위에 있는 A보다 높은 평가를 받기 쉽지 않다라는 거죠. 또한 요번에 컨쇼에서 저희가 데이터 분석했을 때 2학년에서 3학년 성적 내려간 아이들 생각보다 대학 레벨 높이는데 정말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2학년에서 3학년 성적이 내려간다? 생각보다 좋은 평가를 받기는 어렵고요. 여기 써져 있잖아요. 성적의 변화를 보겠다고. 자, 그러면 고등학교 지금 1학년 아이들 중간고사 끝난 다음에 부모님들이 되게 많이 슬퍼하시고 계십니다. 제가 그런 얘기했죠. 중학교 성적 생각하시다가 고등학교 성적표 받아보시면 깜짝깜짝 놀라신다고. 우리 아이가 막 3, 4등급, 5등급 막 찍어오더라는 거죠. 우리 아이 중학교 때 공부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셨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중학교 성적표 보는 방송 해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고등학교 성적이 나타나는 건데, 만약 1학년 때 우리 아이가 성적이 좀 낮게 나오더라도 지금부터 문제를 해결한다라면 1학년 때 우리 아이가 5등급을 찍었지만 2학년 때 2등급이 됐다가 3학년 때 1.0이 되면 뽑고자 하는 시점이 1.0이기 때문에 1학년 때 5등급에 대한 비중이 낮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한 번의 시험, 두 번의 시험을 무너졌다 그래서 대학교가 날아가진 않아요. 대신 어느 정도 성적대가 구성되는지 보고 대학의 레벨은 맞춰야겠지만, 자, 그런데 요 밑에 있는 거를 지금부터 두 아이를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 수단이 똑같은데 위에 1번이라는 학생은 1등급 학생이고요. 2번이라는 학생은 3등급 학생입니다. 그러면 요 뒷부분에 성적을 보지 않고 등급만 봤을 땐 1번 학생이 공부를 정말 잘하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인원이 1번 학생은 300명이고 2번 학생은 20명밖에 안 돼요. 근데 20명밖에 안 되는 걸 들었다라는 건 전공학업을 살려가려는 게 있다라고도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죠? 무조건 많은 아이들이 가는 쪽이 아닌 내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학업이었기 때문에 했다라고도 해석이 되겠죠. 이런 부분, 원점수를 따져본다라 그랬잖아요. 여기 보면 원점수를 볼 때 첫 번째 아이는 98점인데 평균이 71.2예요. 그러니까 학생들 수준이 70점대인 거죠. 그리고 편차가 15.4만큼 벌어졌는데 이 편차가 뭘 나타내는 거냐면 학교 수준을 나타내는 건데 이 편차는 낮으면 낮을수록 학교 수준이 좋은 거예요. 자, 두 번째 학생은 94점인데 평균이 89.2니까 아이들 수준 자체가 1번 다니는 학교보다 2번 학교 아이들 수준이 훨씬 높은 상태에서 94점인 거고요. 편차가 4.6밖에 안 나왔다는 건 저 평균점 사이로 아이들이 옹기종기 다 모여있는 거예요. 학교 수준 대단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등급만 보고 선발한다라면 1번이 선발되겠지만 학교 수준과 아이들 수준이나 이런 원점수를 다 열어놓고 계산을 하면 2번 아이가 1번 아이보다 공부를 못한다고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2번 아이도 선발할 수 있어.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이에요. 그러면 1번 아이는 누가 봐도 일반고 아이인 거고요. 2번 아이는 누가 봐도 전국자사 아이인 겁니다. 전국자사고 대야지 편차가 4.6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대학교는 일반고 1등급보다 전국자사 3등급을 뽑을 거야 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여기서 마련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계산해서 학교 수준과 <laughs> 저 원점수를 통해서 우리 아이를 전국 단위로 다시 계산해 주는 게 저희 컨쇼에서 운영하고 있는 2347 학업역량 계산기예요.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2347 이해 가시죠? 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업 태도를 보는데요. 대학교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전하는 학생을 좋아한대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도전하라는 거야? 공부할 때 도전! 하고 하면 도전인가? 그건 아닐 거라는 거예요. 그죠? 자, 어떤 아이냐면 첫 번째, 고등학교 생활 중에 스스로 도전해봤니에요. 이게 뭘까요? 이건 어떻게 평가하는 거냐면 학교에서 뭔가 커리큘럼을 짜놓고 학습 시스템대로 뭔가 시킨 게 아닌 아이가 주체적으로 연구 주제를 잡고 기획해서 운영한 게 있냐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동아리 같은 경우도요. 학교에서 기획해서 움직이는 게 있지만 개인 활동으로서 자기가 주체적으로 하는 게 있다라면 대학교는 개인이 어떤 팀을 짜거나 개인이 어떤 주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주제를 갖고 연구하는 걸 더 좋아하고 있다고요.
만일 세부 능력 수행평가를 했는데 학교에서 시킨 것만 한 아이와 뭔가 배운 거에서 조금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연구를 단계별로 발전시킨 아이가 있다면 후자 아이를 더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한 이런 것들이 생활기록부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가 있어야 되는데, 다 더 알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자기주도 똑같은 얘기죠. 잘 보면 똑같다니까요. 하나의 스토리예요. 대학교가 평가할 때는. 그러니까 도전했다라는 건 뭐냐면 주도적으로 학습에 대한 부분을 얼마나 발전시키면서 나가는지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학교 선생님이 시킨 게 아닌 학생이 뭔가를 하는 거죠. 그러면 학교를 분류해 볼까요? 어떤 A라는 학교는 학교에서 시키는 것만 해요. 그런데 B라는 학교는 학교에서 시킨 거 외에 아이들의 개인적인 활동이 있다라면 그런 부분을 살려가려고 해요. 그러면 B 학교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훨씬 잘하는 거예요. 이런 학교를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학교 찾을 때. 그러면 고등학교에 들어갔거나 내가 활동하는 데 있어서 학교에 어떤 커리가 있더라도 내가 개인적이나 아니면 팀을 짜서 연구를 할 수 있는 방향성이 얼마나 더 확장될 수 있는지도 조사하면서 움직여야 돼요. 이런 걸 하려면 학생의 뭐가 필요한 줄 아십니까? 바로 주체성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주체성이 별로 없어요. 그냥 학교에서 시키는 것만 하거든요. 이런 아이를 싫어한다고요, 대학교가. 이해 가시죠? 관심 있는 과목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이수했나요? 이게 아까 보여드린 전공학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아까 보여드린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을 얼마나 잘 선택했냐, 이 부분이고, 이 전공학업 선택한 걸 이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도적으로 더 연구하고 학습하면 좋아하겠죠. 어디에서 할까요? 세부, 능력특기사항, 수행평가에서. 여러분이 생활해온 학교의 공간은 학교 그리고 그 안에 교실인데요. 교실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도전에 부딪혔는지 연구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서울대학교는 이렇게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하는 아이를 좋아해요. 그냥 공부만 잘한다라고 써놓는다라는 걸 싫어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서울대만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분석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채팅창에다가 글 올려주시면 1대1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